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날씨 정말 덥습니다. 잠깐만 걸어도 땀이 흐르고 숨이 턱 막히는 느낌, 다들 한 번쯤 느껴보셨죠? 근데 이 더위, 그냥 불편한 걸 넘어서 생명을 위협하는 병을 부를 수 있습니다. 바로 온열질환이에요. 특히 우리 오십 대 이상 분들은 체온 조절 능력이 예전 같지 않기 때문에 더 조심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온열질환이 어떤 건지, 증상은 어떻게 나타나는지, 그리고 폭염 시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딱 오 분 안에 아주 쉽게 알려드릴게요. 온열질환이란? 온열질환은 고온 환경에서 체온이 비정상적으로 올라가면서 생기는 질환입니다. 대표적인 유형은 네 가지예요. 첫째, 열사병. 땀이 안 나고 체온이 사십 도 이상으로 오르며 정신이 혼미해지거나 의식을 잃는 아주 위험한 상태입니다. 응급처치가 늦어지면 생명이 위험할 수 있어요. 둘째, 열탈진. 땀을 너무 많이 흘려서 몸속 수분과 염분이 부족해지면서 생깁니다. 어지럽고 기운이 빠지고 구토 증상이 나타나기도 해요. 셋째, 열경련. 근육이 갑자기 경련을 일으키는 증상입니다. 특히 다리, 팔, 복부에 쥐나는 듯한 통증이 생기죠. 넷째, 열실신. 더운 곳에 오래 서 있거나 활동하다가 갑자기 푹 쓰러지는 경우입니다. 순간적으로 혈압이 떨어져 실신하는 거예요. 이런 증상들, 초기에는 좀 덥네 하는 느낌으로 시작되기 때문에 대수롭지 않게 넘기기 쉽습니다. 하지만 절대 방심하면 안 됩니다. 위험 신호 어떻게 알아챌까? 그럼 어떤 증상이 보이면 온열질환이 시작됐구나 하고 바로 눈치채야 할까요? 땀이 안 나면서 얼굴이 벌겋게 달아오른다. 이건 열사병 초기입니다. 땀이 안 나면 체온 조절이 안 되는 거예요. 매우 위험합니다. 어지럽고 속이 메스껍다. 열탈진 증상입니다. 수분과 염분이 부족해지면서 몸이 탈진 상태가 되는 거죠. 다리에 쥐가 나거나 근육이 아프다. 열경련입니다. 특히 땀을 많이 흘리고 나서 이런 증상이 나타납니다. 말이 느려지고 멍해 보인다. 이건 응급 상황입니다. 바로 조치를 취해야 해요. 무엇보다 본인이 못 느낄 수도 있으니 가족이나 동료가 얼굴빛이 달라졌네, 말이 어눌하네 하는 걸 발견하면 그게 중요한 신호입니다. 폭염 시 행동 요령 꼭 기억하세요. 이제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온열질환을 예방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미리 대비하는 것입니다. 다섯 가지만 기억하세요. 낮 열두 시에서 오후 다섯 시 사이 외출 피하기. 이 시간은 하루 중 가장 더운 시간입니다. 꼭 외출해야 한다면 오전 이른 시간이나 해질 무렵으로 미뤄주세요. 물을 자주 조금씩 마시기. 목마를 때까지 기다리지 마시고 삼십 분 간격으로 한두 모금씩 수분을 보충해주세요.
커피나 술은 오히려 탈수를 유발하니 피하셔야 합니다. 시원한 옷차림과 양산, 모자 준비하기. 통풍 잘 되는 옷, 밝은색 옷, 챙 넓은 모자. 자외선을 막아주는 선글라스까지 더하면 금상첨화입니다. 야외 활동 중엔 꼭 쉬어가기. 운동, 텃밭일, 등산 무리하지 마시고 삼십 분에 한 번은 그늘에서 쉬세요. 조금 더디더라도 안전이 우선입니다. 폭염경보 알림 확인하기. 스마트폰 문자, 뉴스, 라디오. 폭염특보가 내려지면 외출은 최소화하세요. 특히 고혈압, 당뇨, 심장병 있으신 분은 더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응급 상황일 땐 이렇게 하세요. 혹시 주변 사람이 갑자기 멍해 보인다거나 말을 제대로 못하고 땀이 안 나는 것 같다면 첫째, 바로 일일구에 전화하세요. 둘째, 서늘한 곳으로 옮기고 셋째, 옷을 느슨하게 풀고 부채질 또는 찬물로 몸을 식혀주세요. 넷째, 의식이 있으면 물을 조금씩 마시게 하세요. 단, 의식이 없으면 절대 물을 먹이면 안 됩니다. 질식 위험이 있기 때문이에요. 의사들이 강조하는 건 초기 십 분 안에 체온을 낮추는 것이 생사를 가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침착하게, 빠르게 대응하세요. 건강한 여름 함께 만들어요. 자, 오늘 내용 기억나시죠? 온열 질환은 생각보다 흔하고 위험합니다. 증상을 빨리 알아차리고 대비해야 합니다. 여러분, 더위는 참는 게 아니라 피하는 것입니다. 특히 우리 오십 대 이상이라면 무리하지 말고 조심조심 똑똑하게 여름을 보내셔야 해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주변 가족이나 친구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 우리가 함께 건강하면 여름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한 하루 되세요.